코로나 시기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망하고 있는 현실인데, 첫 번째로 궁금한 거는 아마 구약과 신약에서도 자연적으로 생을 마감한 분들이 있겠지만 사고라든지 전쟁이라든지 갑작스럽게, 그러니까 마치 그 생명을 다 사용하지 못하고 죽은 자들이 아마 많겠죠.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에 그렇게 생을 다 마감한, 그러니까 정해진 삶을 마치 끝내지 완주하지 못한 분들, 그런 분들에게 과연 성경은 어떻게 위로하고 좀 뭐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지 교수님의 견해를 좀 알고 싶습니다.
네, 그 참 중요하고 어려운 질문이죠. 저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좀 빌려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다. 주의 영광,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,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든지 죽든지 다 의미가 있다. 죽는 것도 유익이라. 그 말씀으로 그 답변을 대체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좀 전에 이제 우리의 생을 다 정한 생을 완주하지 않았다라는 표현이 좀 약간 거슬리는데, 우리에게 정해진 생명의 그 몫이라는 게 우리는 모른다 그렇게 생각해요. 하나님은 아시겠지만. 그래서 이 정해진 우리가 뭐 70, 80 뭐 이렇게 충분히 늙어서 이렇게 장수하고 죽지 않더라도 어떻게 뭐 사고로 죽든 뭐 병에 걸려서 일찍 그 뭐 젊어서 죽든지 간에 코로나로 뭐 많이 이렇게 젊어서도 죽는데 그것이 완주하지 않은 생이다라고 저는 평가하기가 조심스럽습니다. 예, 예. 왜냐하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한다면. 예. 그리고 뭐 인간적인 감정은 너무 일찍 죽었다 싶은 분은 다 보편적으로 통상적으로 안타깝다라는 느낌이 다 들지만, 심지어 이제 뭐 그와 좀 결이 다른 질문이긴 합니다만, 이순신 장군은 죽었는데 그래도 예수 믿을 기회도 없었는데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거 <laughs> 우리 주일학교 때 <laughs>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너무 좀 허망하게 이렇게 한참 꽃 피워 보기도 전에 죽었다. 인생이 좀 풍성하게 누리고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, 그런 뭐 고생만 하다 죽었다 뭐 이런 거, 뭐 아니면 어려서 뭐 교통사고로 죽었다. 이런 죽음에 대해서 참 우리가 어처구니 없고 부당하고 불합리하고 부조리하다라고 여길 만한 그 죽음에 대해서는 누가 뭐 단 하나의 명쾌한 대답을 인간으로 제시해 줄 수 있겠습니까마는, 이 감리교를 만드신 그 웨슬레 선생님이 저도 들은 얘기인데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. 예. 어떤 모양과 형태든 간에 그런 그 우리가 풍성한 지식으로 이 속 시원하게 대답하기 어려운 사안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알아서 챙겨주실 것이다. 하나님께서. 그래서 하나님이 고민하고 신경 쓸 문제를 우리가 하나님의 위치에서, 입장에서 하나님 대변해 주는 것처럼 자꾸 따까리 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<laughs> 그 꿀밤 한 대 먹을 수도 있지 싶어요. 그러니까 우리의 그 삶의 한계, 인식의 한계, 지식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사나 죽으나 겸손하게, 그렇지만 치열하게 최선을 다하면서 우리의 순례 여정을 끌고 가 마치는 순간까지 즐겁게, 좀 보람있게, 또 우리의 생명을 더불어서 풍성히 누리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하나님, 우리의 생명이 주님께로부터 왔듯이 그 생명이 마치는 순간 죽음을 통과할 때도 또 그 이후에도 우리의 소망이 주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. 생사의 모든 근원 되시고 우리의 화와 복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 무한하신 은혜를 저희들이 의지하오니 이 험악한 코로나 자연재난, 이 바이러스 재난의 환란 속에서도 저희들이 마냥 우울해하고 슬퍼하고 탄식하지 않고 주께 소망을 두며 하루하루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. 이 시간 이 온라인 강의에 참여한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그 존재의 의미가 있게 하시고 또 주께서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대로 열심으로 헌신하고 충성하며 순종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. 그리고 이 세상에 저희들이 안개처럼 잠깐 왔다가 가는 너무나도 짧고 유한한 생명임을 알아 죽음을 오히려 공대하고 범사의 죽음을 길들여 가면서 우리가 잘 살아야 하듯이 또한 잘 죽을 수 있는 그런 믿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